안녕하세요. 구월 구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갈라디아서 사 장 십이 절부터 이십 절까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와 같이 되었은즉 너희도 나와 같이 되기를 구하노라. 너희가 내게 해롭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처음에 육체의 약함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복음을 전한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너희를 시험하는 것이 내 육체에 있으되 이것을 너희가 업신여기지도 아니하며 버리지도 아니하고 오직 나를 하나님의 천사와 같이 또는 그리스도 예수와 같이 영접하였도다. 너희의 복이 지금 어디 있느냐? 내가 너희에게 증언하노니 너희가 할 수만 있었더라면 너희의 눈이라도 빼어 나에게 주었으리라. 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참된 말을 함으로 원수가 되었느냐? 그들이 너희에게 대하여 열심을 내는 것은 좋은 뜻이 아니요 오직 너희를 이간시켜 너희로 그들에 대하여, 그들에게 대하여 열심을 내게 하려 함이라. 좋은 일에 대하여 열심으로 사모함을 받음은 내가 너희를 대하였을 때뿐 아니라 언제든지 좋으니라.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내가 이제라도 너희와 함께 있어 내 언성을 높이려 함은 너희에 대하여 의혹이 있음이라. 아멘. 오늘 갈라디아서 사 장 십이 절은 형제들아 라고 하는 말로 시작합니다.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형제들아 이렇게 불렀어요. 왜 이렇게 불렀냐면, 어, 내가 너희를 너희처럼 되었는데 너희도 나처럼 되기를 내가 원해. 음, 어떠냐면 내가 너희가 나한테 해롭게 하지 않았어 라고 하면서 그 내용이 무엇인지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우리가 알다시피 육체의 약함이 있었어요. 그의 외모나 어떤 질병이나 어떠한 것 때문에, 때문에 그가 그 외적으로 가지고 있는 약함이 있었죠. 그도 바울도 하나님 앞에 자신의 그 약함을 거두어 주시기를 구하였지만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그 약함으로 오히려 강하게 되었노라, 그렇게 고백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은 그런 약함까지도 사용하실 수 있고 사용하시고자 하시는 분이십니다. 자, 오늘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형제들아 라고 부르면서 내 그 약함을 너희가 다 알아. 그 약함 가운데서도 전했던 복음을 너희가 다 듣고 다 받아주었어 라고 말하면서 너희한테 어쩌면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외적인 연약함이, 이 약함이 시험거리가 되기에도 충분했을 텐데 너희는 정말 나에 대해서 업신여기지도 않고 버리지도 않고 심지어 나를 하나님의 천사나 그리스도 예수와 같이 나를 영접해 주었어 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해준 거죠. 그렇게 영접한 건 뭐예요? 우리 한참 이야기했던 단어로 바꾸면 환대입니다. 환대.
갈라디아 사람들은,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은 바울을 환대해 주었죠. 그래서 바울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나를 환대해 주었는데 너희의 복이 지금 어디 있는 거야? 라고요. 이 복이 뭘까요? 여기서 말한 복은 그 환대를 통한 교제와 복음이지 않겠습니까? 그건 너희 지금 어디 있어? 어, 너희 정말 나를 그렇게 환대해 주었는데 어, 내가 필요했다면 너희 눈이라도 빼서 나한테 주었을 건데 내가 다른 복음에 대해서 주의하고 경고하라고 말하는 것 때문에, 내가 참된 말을 하는 것 때문에 내가 원수야? 너희 왜 그래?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예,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환대를 받았단 말이에요. 예, 그 환대를 통해서 그들이 교제하고 복음을 나누고 그리스도를 알게 되고 믿음으로 서게 되었는데, 그 갈라디아 교회 안에 지금 다른 복음이 들어와서 성도들을 어렵게 하고, 바울의 입장에서는 너네가 어떻게 이렇게 손쉽, 이렇게 쉽게, 이렇게 빨리 이렇게 바뀔 수가 있어? 왜 그런 거야? 라고 편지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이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거짓 교사들에 대해서 이야기해요. 그 다른 복음을 내는, 전하는 사람들. 십칠 절 이하입니다. 그 거짓 교사들이 너희에 대해서 열심을 내는데 그들이 내는 열심은, 그렇게 열심 내는 건 좋은 뜻이 아니야. 왜냐하면 너희를 이간시켜서 어, 그들, 거짓 교사들에게 열심을 내게 하려고 하는 거야 라고 이야기합니다. 주님을 향한 열심, 그것이 아니라요. 그들 자신, 거짓 교사 자신을 향한 열심으로 사람들을 그렇게 열심을 내도록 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거짓 교사들의 관심은 주님이 아닙니다. 자기 자신인 거죠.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해서든 내 말을 잘 듣고 어, 내가 하자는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어, 그렇게 하는 사람으로 바꾸고자 하는, 어, 자기 자신들을 향한 열심을 가진 사람으로 어, 만들려고 관심을 갖고 있는 거죠. 주님을 향한 열심이나 복음을, 복음 때문에 갖는 열심은 예나 지금이나 참 좋은 건데 엉뚱한 열심을 갖지 말자라고 바울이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좋은 일에 대해서 열심으로 사모함을 받는 건 내가 너희를 대하였을 때뿐 아니라, 그때뿐 아니라 지금도 그건 참 좋은 거야. 주님을 향한 복음으로 인한 그건 좋은 건데 다른 건 좀 하지 말자. 어, 내 말 좀 잘 들어 어, 라고 하면서 십구 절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의 자녀들아, 이렇게 이야기하죠. 시작할 때는 오늘 십이 절에는 형제들아 라고 이야기했고요. 십구 절에는 자녀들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녀와 형제는 다르죠? 어, 한번 봅시다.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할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복음으로 너희를 낳았어. 그런데 그리스도의 형상이 지금 어디에 있냐? 어, 그리스도 외에 다른 것으로 우리가 자유를 얻고 구원받는 것 아닌데 다시 왜 율법 아래로 들어가려고 하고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그렇게 음, 훼손하고 예수의, 예수로 말미암은 그 믿음을, 그 복음을 어떻게 이렇게 다른 것으로 교묘하게 바꾸려고 해? 그거에 왜 속고 있어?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바울은 내가 다시, 다시 너희를 위해 해산하는 수고를 할 거야. 음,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을, 우리 이런 얘기 하잖아요. 누군가를 복음을 전하고 그 사람이 복음 안에서 생명을 새로 태어나서 거듭나서 자라나는 것. 그 엄마들이 아이를 낳는 것과 비교하지 않습니까? 해산하는 수고, 어, 우리 아이를 낳으신 분들은 다 그 열 달 동안 아이를 뱃속에 품고 또 그 아이를 낳고 하는 그런 수고가, 그 노력이 참 쉽지 않다는 것 아시잖아요. 어, 옆에서 보고 있는 사람들도 대략 그냥 이 정도일 것이다 라고 가늠은 하지만 본인이 갖고 있는 마음은 좀 다른 마음이지 않습니까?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그 마음을 갖고 있는 거예요. 내가 너희 낳았는데, 복음으로 내가 너희를 낳았는데 그리스도의 형상이 어디 갔냐? 내가 다시 한번 그 해산의 수고를 할지언정 내가 너희를 잃지 않을 것이다. 다시 그리스도의 형상을 찾을 때까지 나는 그 수고를 또 할 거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 거짓 교사들과 바울이 어떻게 대비가 됩니까? 거짓 교사들은요, 이 사람들이 수단인 거예요. 어떻게든 이간시키고 그들의 열심을 나를 향해서 갖도록 만들려고 하는 것이었고요. 바울은 그들이 목적이었죠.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회복하고 그렇게 되는 것, 그것을 마음에 버릴 수가 없단 말이에요. 부모는 자녀를 버릴 수가 없잖아요. 부모는 자녀를 포기할 수 없잖아요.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 향해서 그 마음으로 애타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제라도 너희와 같이 있어서 막 내가 소리치고 싶은데 너희들 좀 이상해, 이러면 안 돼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부모의 마음이니까요. 자, 오늘 읽은 말씀 다시 한번 요약해서 이 부분 좀 한번 같이 생각해 봅시다 하고자 하는 건 뭐냐면요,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형제들아 라고 불렀던 거예요. 환대예요. 환대. 이 환대를 통한 교제와 복음이 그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가 되는 그 일이 되었고, 또 자녀들아 라고 부르면서 복음으로 그들을 낳았던 이 바울이 그들을 포기할 수 없는, 다시 그 해산하는 수고를 할지언정 그리스도의 형상을 회복하게 되기를 바라는 그 마음을 우리가 한번 기억했으면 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어디에서든 환대받을 수 있는 사람일 뿐만 아니라 누구든 환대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이고요. 그리고 아, 이 해산의 수고를 기꺼이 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을 많이 낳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 가족들, 공동체 지체들, 또 그리스도를 알아야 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마음 주신다면, 그리고 그 마음 주셨으니 포기하지 말고 복음으로 다시 낳는 해산의 수고를 또 한다 할지라도 사람이 귀하다는 것, 한 영혼이 귀하다는 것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환대할 수 있는 사람 되게 해주십시오. 시험거리가 될 만한 것 또는 약함이 될 수 있는 것일지라도 업신여기거나 버리지 않고 하나님의 천사를 대하듯 그리스도 예수를 대하듯 환대하여 그 가운데에 믿음으로 교제하고 복음을 나누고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을 나눌 수 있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우리가 복음으로 낳은 사람들이 있다면, 또 그렇게 양육해야 할 사람들이 있다면 다시 해산하는 수고를 할지언정 그 한 영혼을 잊거나 잃어버리지 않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십시오. 나 또한 주님께 잊혀지지 않는, 포기될 수 없는 사람이라는 것 기억하고, 우리를 향하여서는 그 어떠한 수고도 마다하지 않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충성하시고 사랑하신 그 주님이 우리를 향하여 어떤 마음을 갖고 계시는지 다시 한번 깨닫고 믿음의 용기를 갖고 살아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